네, 오늘은 집에서 prime rib을 가지고 roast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월요일이 캐나다 추수감사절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추수감사절에 칠면조를 안 먹고 뭐 다른 거를 먹어왔는데, 이번에는 이 prime rib을 가지고 roast를 해가지고 저녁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건 Real Canadian Superstore에서 사왔는데 한 2kg 정도 되는 거 $30에 사왔습니다. 근데 보통 prime rib을 슈퍼마켓에서 구하기가 힘들어요. 보통 이제 Choice 정도, 미국의 그 Choice 정도 레벨의 고기를 가지고서 prime rib이라고 그러는데 거의 구하기 힘든데, 이번에 슈퍼스토어에서 prime rib이라고 팔고 있더라고요, 따로. 이런 막 같은 거는 좀 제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 지방은 여기 사람들이 이 로스트 구이나 스테이크를 먹을 때 지방하고 먹는 걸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절대 이 지방을 떼질 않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방은 놔둘 텐데, 제가 이 막 같은 거는 먹기가 힘드니까 막은 제가 제거해 줄게요. 요 부분 같은 거요. 네, 고기를 일단 다 다듬었고요. 막 같은 거 다 제거를 했고요. 이제 뭐를 할 거냐면 고기에 이제 밑간을 해줄 거예요. 마늘 한 테이블스푼, 버터, 그다음에 후추 많이. 전체를 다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소금도 많이. 보통 생각했던 것보다 소금이 좀 많아야 되는데 저는 일단 이만큼만 하고 나중에 더 뿌려줄게요, 필요하면. 그 다음에 garlic powder, 그 다음에 로즈마리. 원래 로즈마리 좀 싱싱한 걸 넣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없어서 마른 거 넣어줄게요. 자, 정도 일단 하고요.
네, 이렇게 랩을 깔아주고서 하면은 떨어져도 나중에 랩을 이제 감싸줄 거기 때문에 낭비하는 게 없을 거예요. 보면은 이런 식으로 버터, 뭐라 그래야 되나? 양념을 이렇게 고기에 발라줍니다. 그래서 낭비하는 거 없이 양념이 고기에 잘 흡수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뼈에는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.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고기를 자를 때는 이 뼈를 따로 분리를 시킬 거기 때문에 뼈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이 고기에 양념이 제대로 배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양념이 고기 안으로 잘 흡수될 수 있게 숙성을 시켜줄 겁니다. 이렇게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요. 네, 오늘은 어저께 미리 재워둔 이 립을 가지고 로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어제 미리 버터하고 소금, 후추, 로즈메리 이런 양념을 발라 놓은 건데, 이제 오늘 인스턴트팟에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름을 좀 충분히 둘러줄게요. 고기는 그냥 마이야르 반응이 나타나면 되거든요. 갈색으로 어느 정도 조금 변하면 그때까지만 제가 익혀주겠습니다.
네, 고기가 잘 됐어요. 깨끗하게, 이쁘게. 이제는 뭘 해줄 거냐면, 소스를 만들 거예요. 프라임 립 소스. 먼저 양파를 집어넣어 가지고요. 다음에 마늘, 다음에 beef broth, 소고기 육수 조금 넣어줄게요. 이건 뭐 지난번하고 비슷합니다. 그냥 이렇게 지금 밑에 손 밑에 달라붙어 있는 이 잔여 부분을 deglazing 하면서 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그 다음에 이제 저 roast rib을 여기 넣어 가지고 이제 로스트를 할 거예요. 그 동안에 여기 이제 밑에 부분을 살살 긁어 주시면 돼요. 이게 이제 맛있는 소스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만들면 따로 뭐 오주 같은 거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. 뭐 뼈를 사골을 또 익히고 뭐 그래야 되는데, 이 인스턴트팟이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만들면 되니까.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이 육수는 캠블에서 나온 와인이 첨부된 육수입니다. 이게 요즘은 이렇게 잘 나와요. 그래가지고 뭐 그냥 간단하게 다 만들 수 있어요. 저 같은 사람도, 요리사가 아니더라도 비슷하게. 오늘 만드는 제 roast rib이 뭐 여기 고급 레스토랑하고 비교가 되겠어요? 아무리 그래도 그냥 <laughs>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. 제가 지금 사온 것도 prime rib이 아니잖아요. 여기 prime rib을 구하려면 힘들어요. 진짜 무슨 정육점을 가도 구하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 덩어리채로. 근데 요번에 그 Real Canadian Superstore에서 정확한 prime rib은 아니지만 그냥 rib roast용으로 팔고 있었는데, 그럼 뭐 30불도 안 주고 샀잖아요, 제가 지금. 얼마나 싸요. 보통 prime rib을 제값을 주고 만약에 산다 그러면 와, 굉장히 비쌀 텐데.
한 6, 70분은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고기가 뭐 그레이드가 제대로 되진 않았는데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네, 이제 이거는 다 끝난 것 같고요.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 이제 로스트를 할 거예요. 다음에 먼저 당근하고 샐러리 이런 걸 집어넣어 주고요. 다음에 tribut을 깔아준 다음에요. 다음에 이제 고기가 자리를 좀 잘 잡아야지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요. 다음에 감자가 너무 큰가? 이렇게 할게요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넣은 거에 비례해서 이 머그잔으로 한 잔 정도만 넣으면은 압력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육수가 필요하진 않아요. 이렇게 해서 매뉴얼 누르고 4분만 익혀주겠습니다. 네, 인스턴트팟이 조리를 마치고 23분이 지났어요. 지금 이제 열어볼게요. 짠짜잔. 네. 감자를 한번, 감자 다 익었어. 이렇게. 다음에 네, 그럼 고기를 옮겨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뼈를 갈랐는데 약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. <laughs> 한번 옆을 잘라 볼게요. 덜 익은 건지 고기 전문가가 아니라 가지고 잘 모르는데 한번 잘라 볼게요. 만약에 실패했으면 그냥 먹어야지 뭐. 여기 단면을 한번 잘라 볼게요. 단면.
여기는 overcook 됐고 계속 잘라볼게요. 아, 이제부터 핑크가 나오는구나. 아, 여기가 잘 안 익어지나 보네, 원래. 그럼 한번 깊이 잘라볼게요. 요번에 보통 우리가 로스트 비프 한 이 정도 크기 되죠. 이 정도? 제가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. 괜찮은 것 같죠? 약간 rare, medium rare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 너무 레어한 것 같아. 이거를 제가 오븐에 한 10분 정도 팍 구워주겠습니다. 네, 인스턴트팟에서 4분은 좀 모자란 것 같아요. 일단 응급조치로 오븐에서 화씨로 500도, 섭씨 260도 정도 되는 데서 한 10분 정도 익히면 된다고 그러니까 한번 익혀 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요. 네, 고기하고 같이 먹을 브로콜리하고 새송이 버섯을 버터하고 마늘 다진 거 그렇게 볶아줬습니다. 소금만 넣고요. 네, 오늘은 캐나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해가지고 제가 프라임 립은 아닌데 립 로스트를 한번 인스턴트팟을 가지고 해봤는데, 4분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피가 보여가지고 오븐에서 500도씨에서 한 5분 정도 익힌 다음에 한 10분 정도 그냥 놔뒀어요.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분홍빛, 근데 약간 갈색 빛이 조금 돌죠.
네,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<laughs> 오주, 이거는 오주 육수를 가지고 오주를 만들어서 여기 소스로 지금 사용을 했고요. 여기 사람들은 prime rib을 이 horseradish하고 같이 먹거든요. 그래서 저도 캑에서 나온 거 이걸 가지고서 한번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놓을게요. 이거는 아까 붙어있던 뼈인데 갈비뼈죠. 이것도 같이 익혔는데 요건 좀 이따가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원래 한국 사람들은 갈비잖아요. 갈비. 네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Medium rare죠? 이게? 그냥 medium인가? <laughs> 자, 아, 간도 잘 되고요. 맛있습니다. 약간 근데 인스턴트팟에서 성공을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 뭐 다음번에 잘할 수 있겠죠. Horseradish. 아, 이 horseradish하고 먹으니까 맛있는데. 고기는 진짜 연합니다. 오늘도 맥주하고 같이 먹을게요.
지난번 썰로인 7분을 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한 7분을 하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그냥 인스턴트팟 뚜껑을 열지 말고 그냥 놔두면 제대로 됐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완전히 오버쿡이 안 돼서 다행이에요. 그래도 오븐에서 바로 살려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오주가 있으니까 오주 찍어 먹게. 이 horseradish가 입을 화하게 만들어주는. 고기는 정말 연합니다. 와.
와, 기가 막힙니다. 와. 집에서 먹으면 좋은 게 이렇게 리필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음식점에서는 원하는 만큼 못 먹잖아. 이게 버터하고 갈릭 소스에 볶은 건데, 아, 맛있네요. 갈비살, <laughs> 갈비뼈죠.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. 이것도 근데 살이 꽤 많네. 이거 갈비탕 만들어도 되겠는데? 갈비탕. 이것도 괜찮은데? 와. <laughs> 오주에 한번 찍어가지고. 야, 이게 진짜네. 와. 와. 야, 살이 끝이 없어. 와. 너무 배가 부른데요, 지금? 와. 스테이크 굽기가 이 정도가 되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양이 많네. <laughs> 네. 이거를 먹고 어제 파인애플을 제가 사왔거든요. 빵통에 든 거 말고 진짜 생 파인애플. 그거를 디저트로 한번 먹으려고 그랬는데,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한번 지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어제 제가 파인애플 두 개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. 파인애플.
예, 아주 시진 않는데 그냥 상콤하네요. 이런 고기류를 먹고 이걸 먹으니까 느끼한 게 다 없어지는데. 네, 오늘은 캐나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제가 프라임 립 로스트를 한번 해봤는데, 인스턴트팟에서는 시간 싸움에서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오래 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서두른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븐을 통해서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미디움 레어 근사치까지는 갔던 것 같아서 어느 정도는 만족스럽습니다. 고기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. 아주 양념도 제대로 돼 있었고요. 네, 캐나다에서 추수감사절을 보내시는 분들은 즐거운 추수감사절을 보내시고요. 미국은 아마 11월 말쯤인데 캐나다가 아무래도 날씨가 조금 더 빨리 추워지니까 한 달 정도 앞서서 추수감사절을 보내니까 미국에 계신 분들은 다음 달에 또 추수감사절 잘 보내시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